자, 챕터 십일 장 호흡계통 이 번 코안과 코곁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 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 안에는 이제 코 선반과 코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 안에는 코 선반이 있는데요. 위하고 중간, 아래, 위, 중간, 아래 이렇게 선반처럼 코에 선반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위 코 선반이라고 하고요. 이제 중간쯤에 위치했으니까 중간 코 선반, 자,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아래 코 선반이 있고요. 이 아래 코 선반에 해당하는 게 코 선반 뼈죠. 그리고 위 코 선반과 중간 코 선반은 이제 벌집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코길은 이제 위, 중간, 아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위 코 선반과 중간 코 선반 사이를 우리는 이제 위 코길이라고 합니다. 중간하고 아래 사이를 중간 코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 코 선반 아래쪽을 아래 코길이라 합니다. 이 코 선반과 코 선반 사이에는 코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옆에서 이렇게 본 모습인데요. 옆에서 보면 이제 이쪽이 코가 있죠. 코뼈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 코 안이 있습니다. 자, 이 코 안에는 이렇게 선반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있는 코 선반, 중간 코 선반, 아래 코 선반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 위 코 선반과 중간 코 선반은 이렇게 벌집뼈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 코 선반은 코 선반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이마뼈에는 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굴이 있죠. 자, 이마굴이 있고요. 자, 나비뼈에는 또 나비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코 곁에 있는 굴이라고 해서 코 곁굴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도 코 곁에 있죠. 자, 그리고 코 안 뒤쪽에 있는 부분을 코인두라고 불렀죠. 자, 코인두 쪽에는 이제 이렇게 편도가 있습니다. 인두 편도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귀, 관, 인두 구멍이 있는데 귀, 관과 연결되어 있는 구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귀를, 귀의 구조를 공부할 때, 자, 이게 코 안이고요. 가운데 귀입니다.
가운데 귀에는 이제 이렇게 고막이 있고 고막에 있는 공간이라고 해서 고실이라고 합니다. 자, 이 고실에는 이렇게 그 귀 속에 있는 뼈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고실과 코 안과 연결되어 있는 관이 있는데 이게 귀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귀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압력을 조절해 준다고 했죠. 그래서 귀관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코 안과 연결되어 있는 구멍, 귀관과 연결되어 있는 인두 구멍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귀관 인두 구멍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코 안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 안에는 공기의 가온, 차가운 공기가 코 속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 코 안에는 이렇게 코 선반들이 있어 가지고 공기가 이렇게 코 선반을 통해서 이렇게 코 선반을 통해서 그 들어가게 됩니다. 공기가 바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 코 선반을 통해서 더 많은 코 안에 이러한 그 면적, 점막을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가운 공기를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코 안에는 코 점막들이 이렇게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이제 코 점막에는 모세혈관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이 모세혈관의 혈액들이 차가운 열을 흡수합니다. 자, 그래서 코 안에 있는 점막에 많은 모세혈관들이 분포되어 있어서 이러한 모세혈관들이 차가운 공기의 열을 흡수해서 코 안을 따뜻하게, 즉 가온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건조한, 건조한 공기가 코 안으로 들어가면 특히 이제 허파는 이러한 차가운 공기나 건조한 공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건조한 공기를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는 가습 역할도 해줍니다. 이렇게 코 점막에는 모세혈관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코 속을 이렇게 촉촉하게 수분, 이렇게 수증기들이 이렇게 나와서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에 가습 역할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 안에는 이렇게 차가운 거라든지 건조한 공기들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특히 이제 차가운 공기는 자, 이렇게 점막, 점막에 있는 섬모 운동을 이렇게 둔화시키거나 또 면역세포 활성화를 감소시켜서 이러한 섬모 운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코 안의 기능들이 작동이 되지 않겠죠. 그럼으로 인해서 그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바이러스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감염되기 쉽겠죠. 자, 그래서 우리 코 안에는 공기의 가온과 가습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코 안에는 이런 코털들이 있죠. 이 코털들이 있어서 이렇게 먼지를 필터링, 여과시켜주는 기능도 합니다. 그리고 점액을 통해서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세균 이런 것들을 끈적끈적하게 이 점액이 이렇게 붙게 해서 이렇게 필터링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코 안에는 코 곁굴이 있습니다. 코 곁에 있는 굴들이 있는데요. 자, 한번 코 곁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 옆에서 이렇게 보면 코 옆에 굴들이 있었죠. 자, 여기에 이제 이마굴이 있죠. 자, 이 이마굴은 이제 이마뼈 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마굴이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마굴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나비굴도 있습니다. 자, 이게 나비굴이 이렇게 나비뼈들이 있어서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나비굴이 이렇게 있고요. 앞쪽에는, 앞쪽에는 이렇게 벌집뼈에 구멍들이 있어서 벌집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 곁에 굴 중에 가장 큰 굴, 가장 큰, 큰 굴은 위턱. 자, 위턱에 이렇게 큰 굴이 있죠. 위턱굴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코 곁에 있는 굴이기 때문에 이제 코 곁 굴이라고 하고, 여기에는 이제 공기가 차여 있기 때문에 공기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 곁굴에는 이 동굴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 동굴 안에 들어가면 소리를 증폭시켜서 이렇게 소리가 풍부하게 들리는 이런 부분을 공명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명이라는 것은 울릴 명입니다. 울릴 명. 이렇게 함께 뭔가 함께 이렇게 작용해서 풍성하게 목소리를 울려주는 것을 공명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코 곁굴은 이 굴 속에서 소리가 울리듯이 이렇게 공명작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목소리의 크기와 음색이 이렇게 풍부하게 이렇게 들리도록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이렇게 통과할 때 이러한 코 곁굴에서 공간에서 소리를 증폭시키고 또 소리를 흡수해서 증폭시키는 그런 작용을 공명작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 안에는 이렇게 냄새를 맡는 후각 수용기가 있죠. 특수감각을 담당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이제 코 곁굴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곁굴은 이제 이마뼈에 있는 이마굴, 벌집뼈에 있는 벌집굴, 나비뼈에 있는 나비굴, 위턱뼈에 있는 위턱굴 이렇게 있고요. 이 코 곁굴 중에 위턱뼈에 있는 위턱굴이 가장 큰 코 곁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이 코 안에는 이렇게 코 곁에 굴들이 있다. 자, 이게 이제 위턱뼈니까 자, 위턱굴이 되겠고, 이마굴, 벌집굴, 나비굴이 이제 이쪽에 있고요. 그래서 코 주위에 공기를 함유하고 있어서 공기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마뼈에는 이마뼈에는 자, 이마굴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벌집뼈에는 이렇게 벌집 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비뼈에도 나비굴이 있고요. 위턱뼈에도 위턱굴이 있습니다. 자, 모두 코 곁에 있는 굴이죠. 특히 이제 그 위턱굴에는 이제 감염이 가장 잘 일어납니다. 이제 바이러스라든지 자, 이러한 세균, 세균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 자, 여기에 이렇게 감염이 이루어져서 농이 차는 것을 우리는 축농증이라고 하죠. 자, 위턱굴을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코 안에 이게 농이 가장 차기가 좋습니다. 자, 이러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이 침투하게 되면, 자, 여기에 백혈구하고 세포들과 싸워서 이렇게 죽은, 죽은 세포를 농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여기에 농이 이렇게 차여 있는 것들을 우리는 축농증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고여 있기 때문에 수술을 통해서 이 농을 빼줘야 되겠죠. 콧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선반과 콧길이 있는데요. 내용이 좀 복잡합니다. 코 곁에 있는 굴이 이마굴, 나비굴, 벌, 벌집굴, 위턱굴 이렇게 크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 코 곁굴은 콧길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연결되어 있는데 가장 많은 콧길로 지나가는 게 중간 콧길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중간 콧길을 이렇게 유심히 한번 보시고, 자, 중간 콧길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이제 위턱굴이 연결되어 있죠. 이제 위턱굴도 중간 콧길로 연결되어 있고, 자, 이마굴도 이렇게 중간 콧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벌집굴도 이렇게 중간 콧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 곁굴 중에 나비굴만 제외하고는 중간 콧길로 다 연결되어 있다 라고 먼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고요. 자, 나비굴은 높이 날아간다. 높이 훨훨 날아간다. 그래서 높이 날아가기 때문에 윗콧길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벌집굴. 벌집은, 벌은 어떻습니까? 벌은 꽃을 향해서 위에도 가고 중간에도 간다. 이렇게 벌집굴은 양쪽을 모두 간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나머지는 다 중간 콧길로 연결돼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눈에도 이렇게 눈물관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코하고, 코하고 눈물하고 연결되어 있는 관은 이렇게 아래 콧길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아둘 것에 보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눈에는 눈물관이 있죠. 눈물관이 있는데요. 이제 코하고 연결되어 있는 눈물관을 코 눈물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물은 이렇게 아래 콧길로 연결돼서 아래쪽에 콧길로 연결돼서 이렇게 눈물이 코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코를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죠.
그래서 소량의 눈물은 코 안에서 마르지만 우리가 눈물을 많이 흐리게 되면 이렇게 콧물로, 다량의 콧물로 이렇게 유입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조한 공기들이 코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눈물들이 이렇게 금방 마르게 됩니다. 자, 이제는 이제 호흡계통 중에 삼 번 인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인두라는 것은 목구멍이 인이죠. 그리고 삼킬, 삼키다, 삼킬 인내, 인에도 해당합니다. 그래서 목구멍이라는 게 두 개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음식물이 지나가는 목구멍이 있고 공기가 지나가는 목구멍, 그거를 이제 후두라고 하죠. 여기는 이제 음식물이 삼켜지는 목구멍이다 해서 인, 두, 머리 두자 써서 음식물이 지나가는 목구멍의 머리에 해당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가 이렇게 있고요. 코하고 연결되어 있는 코 안이 이렇게 있겠죠. 입안이 이렇게 있고요. 자, 코하고 연결된 코 안이 이렇게 있고요. 코 뒤쪽에 있는 인두를 코 인두라고 합니다. 입, 입안 뒤쪽에 있는 인두를 입인두가 되겠고, 자, 이렇게 보면 이제 후, 후두는 이제 공기가 지나가는 곳이고 목소리를 내는 곳이죠. 그래서 후두 뒤쪽에 있는 인두를 후두 인두로 합니다. 자, 그래서 인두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코 뒤쪽에 있는 코인두, 입 뒤쪽에 있는 입인두, 후두 뒤쪽에 있는 후두인두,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코인두에는 자, 방금 했던 귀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두에는 귀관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고실로 연결되어 있는 귀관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 코인두는 이렇게 공기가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호흡계통입니다. 자, 목구멍, 목구멍에 해당하죠. 모두 다 목구멍인데 목구멍 중에 가장 높은 곳에 있다. 그래서 후두가 되겠고, 여기는 이제 공기가 지나가는 목구멍이고, 자, 이렇게 입인두나 후두인두는 이제 이렇게 음식물이 이렇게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음식물이 지나가는 인두 중에 가장 높은 곳에 있다. 그래서 코인두인데요. 코인두는 실제적으로 음식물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여기에 물렁 입천장이 있습니다. 자, 이 물렁 입천장이 근육인데 이 물렁 입천장 끝에는 이렇게 목젖이 이렇게 있어서 음식물이 이렇게 지나갈 때 물렁 입천장이 이 코 안을 막게 되죠. 그래서 목젖까지 이렇게 막게 되면 음식물이 이제 이렇게 입안에서 입인두로 해서 후두인두로 지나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호흡계통에 해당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입안 뒤쪽에 있는 입인두는 실제 공기가, 공기도 지나가죠. 공기도 지나가서 입인두를 거쳐서 후두로 공기도 지나가기 때문에 이제 호흡계통도 해당하고요.
그리고 음식물이 입안을 통해서 입인두를 통해 지나가죠. 그래서 소화기 계통도 해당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두인두는, 이제 후두인두는 이제 음식물만 지나가죠. 음식물이 입안에서 입인두, 후두인두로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는 소화계통에 해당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초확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코 안의 기능이 아닌 것은, 자, 이 코 안에는 어떻습니까? 코 안에는 이렇게 공기의 가온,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 가온 역할을 해준다겠죠. 차가운 공기가 들어가면 코 선반이 있어서 이 코 안에, 자, 이런 코 선반이 이렇게 있어서 차가운 공기가 바로 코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소용돌이를 이렇게 이렇게 치죠. 이렇게 치면서 더 많은 공기가 코 점막을 부딪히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가온작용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 안에는 점막이 있는데 이렇게 점막에는 이제 모세혈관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죠. 이게 풍부한 모세혈관이 있어서 차가운 공기를 이렇게 열을 흡수해주는, 흡수해주니까 따뜻하게 이 모세혈관이 따뜻한 파이프 역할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따뜻한 역할을 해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습, 가습 작용도 해줍니다. 자, 습도를 이렇게 조절해 준다는 거죠. 이게 점막에서 이렇게 모세혈관을 통해서 점막으로 이렇게 점액도 분비되고 혈액을 통해서 수증기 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는 가습작용도 해준다. 건조한 공기가 들어갈 때 촉촉하게 해서 이제 이렇게 허파 쪽으로 가게 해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코 안에는 코 곁굴이 있죠. 이렇게 이마굴도 있고 이렇게 이제 벌집굴, 나비굴 이렇게 있고요. 위턱굴이 이렇게 있었죠. 위턱굴이 있기 때문에 자, 소리가 후두에서 소리가 나올 때, 후두에서 공기가 나올 때 이 코 곁굴을 통해서 공명작용을 해줍니다. 더 크게 울림 현상을 이루어져서 소리를 증폭시켜 소리를 풍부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도 합니다. 코털이 있기 때문에 코 안에는 먼지들 제거해주고요. 여과 기능도 하죠. 그리고 점액이 분비되면서 이물질이라든지 세균들이 이렇게 점액을 통해서 또 필터링, 여과되는 기능도 하고요. 그 다음에 코 안에는 후각 수용기가 있죠. 냄새를 맡는 수용기가 있어서 후각 기능도 합니다. 세 번째, pH를 조절한다 라고 했는데요. 이 수소 농도 이온 지수를 pH라고 합니다. 이게 수소죠.
자, 그래서 pH를 조절해주는 역할은 실제적으로 자, 허파를 통해서 이렇게 수소 농도를 이렇게 조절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통해서 바깥으로 이산화탄소를 바깥으로 빼주면 이제 수소 농도 이온, 수소 농도가 이렇게 감소되고, 이제 이렇게 호흡을 통해서 수소를 감소시키거나 수소를 이렇게 증가시키거나, 자, 이렇게 pH를 조절해 준 것은 허파가 하고요. 자, 이 부분이 좀 어렵더라도 씨오투가 에이치 투 오 물과 결합을 하면 에이치 투 씨오 쓰리가 되죠. 탄산이 됩니다. 자, 이 탄산이 다시 수소와 에이치씨오쓰리라는 탄산수소 이온 되는데요. 이거를 중탄산 이온이라고 불렀죠. 그래서 탄산수소 이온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수소 농도도 이렇게 많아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산화탄소 호흡을 통해서 바깥으로 빼주면 수소를 이렇게, 즉 pH를 조절해주는 작용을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 허파뿐만 아니라 또 콩팥, 소변을 통해서 또 이렇게 pH를 조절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중탄산 이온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는 작용도 하고, 수소를 바깥으로 빼줘 버리면 이렇게 pH를 콩팥을 통해서 조절하겠죠. 자, 이렇게 pH를 조절하는 곳은 이제 코 안의 기능보다도 이렇게 허파나 콩팥, 그리고 이제 혈액 속에 있는 혈장 단백질, 혈장 단백질이 수소가 많아지면 결합을 하고 수소가 부족하면은 이렇게 빼주는 완충작용을 해주는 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pH를 조절하고요. 코 안에 직접적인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코 곁굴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코 곁굴은 코 곁에 있는 굴을 뜻하죠. 코 곁에 이렇게 굴이 있는데, 자, 제일 이마뼈에 있는 굴이, 자, 이게 이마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턱뼈에 있는 굴이 가장 크죠. 그래서 위턱굴이 됩니다. 자, 그리고 벌집뼈에도 벌집굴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비뼈에도 이렇게 굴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턱굴, 이마굴, 나비굴, 벌집굴은 모두 다 코 곁에 있는 굴이죠. 코 곁에 있는 굴인데 여기에 관자굴, 저희 관자굴이라는 것은 없고요. 관자뼈에 이 부분이 꼭지돌기가 있습니다.
꼭지돌기에 이렇게 작은 구멍이 있는데 이게 꼭지벌집이라고 합니다. 꼭지돌기에 있는 이러한 공기, 구멍이 뚫려 있는 공기뼈에는 해당합니다. 관자뼈는 공기뼈에는 해당하지만 코 곁에가 있지 않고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제 사 번은 답이 아니고요. 일, 이, 삼, 사, 오 번은 코 곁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코 곁굴은 자, 이 코 곁굴 중에 가장 크다. 자, 가장 큰 것은 위턱굴이죠. 위턱굴이 가장 큰 코 곁굴이고, 자, 위턱굴은 이렇게 코 안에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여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면 농이 이렇게 고이, 고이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축농증이라고 했죠. 이 농이 빠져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면 농이 이렇게 빠지겠죠. 이렇게 아래쪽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농이 이렇게 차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축농증이라고 하죠. 염증이 생기면 면역세포들과 싸워서 죽은 세포들이 이렇게 많이 존재하는 걸 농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간 콧길과 연결돼 있다. 이게 그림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렸네요. 중간 콧길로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조금 그려서 아래 콧길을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위 콧길, 이게 중간 콧길, 이쪽이 아래 콧길, 중간 콧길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턱굴은 중간 콧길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코 곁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림을 그려 보시고요. 그리고 코 곁굴과 콧길, 윗콧길, 중간 콧길, 아래 콧길 이렇게 콧길도 연결해 보셔서 주로 중간 콧길로 많이 연결돼 있고 나비 굴만 윗콧길로 연결돼 있고요. 그 다음에 벌집 굴은 윗콧길과 중간 콧길로 이렇게 연결돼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두를 세 부분으로 구분해서 코인두, 입인두, 후두인두 그림을 그려서 어떤 계통과 연결되어 있는지, 호흡기 계통과 연결되어 있는 거, 소화기 계통과 연결되어 있는 거, 그리고 호흡기와 소화기 계통 모두 연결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